안녕하세요. 구미아는언니입니다. 구미아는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올려놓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세요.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많은 언니들이 들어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또 가을에 어떤 옷들이 나왔나 또 이렇게 구경들 많이 많이 해주시면 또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아침에 딱 눈을 떠보고 창문을 딱 밖을 내다보는데 정말 이제 가을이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난주부터 가을 신상, 간절기 신상부터 이제 소개해 봤는데 또 많은 언니들이 사랑해 주셔서 기다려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예쁜 옷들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입은 요 줄지 토끼 티셔츠예요. 저는 지금 블루 색상을 입었고요. 요거 블루 색상과 아이 색상, 그 다음 블랙 색상이 나와요. 블랙 색상이 궁금하신 언니들은 저희가 밴드에 또 추가적인 또 색상을 올려놓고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이 아이가 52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총 기장이 61cm입니다. 그렇게 해서 77 언니들까지 사이즈가 되는 사이즈니까, 근데 좀 가슴이 크시거나 아니면 완전 77 반, 큰 77 언니들은 조금 품이 작으실 수 있는데 정 사이즈 우리 77 언니들까지 제가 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간 블루 느낌의 색상을 입었는데 이게 여름에 나오는 그런 쨍한 블루 색상이 아니라 가을 느낌의 또 이렇게 잔잔하니 과하지 않는 은은하게 그냥 예쁜 블루 색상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는 코튼 100 면 소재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으면서 줄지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더 날씬해 보이면서도 약간 이런 줄지 같은 티셔츠들은 기본적으로 물론 밋밋한 그런 티셔츠의 개념보다도 이렇게 줄지가 들어가면 뭔가 좀 사람이 저는 이렇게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들면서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이 더 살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토끼가 이렇게 또 포인트로 이렇게 나염이 되어 있어요. 요 토끼가 지금 스카프를 메고 있는 토끼 모양인데 요게 그냥 포인트로 과하지 않게 딱 예쁘고 여성스러운 포인트를 넣어줘서 굉장히 또 예쁘게 떨어지는 것 같고요. 요거 요렇게 뒤에는 그냥 깔끔하니 줄지로 몸판과 소매단은 줄지가 또 방향이 틀려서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보한 느낌보다 자연스러운 그런 줄지 느낌을 해줬기 때문에 은은하니 정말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아직까지는 뭐 점퍼 입을 날씨는 아니기 때문에 하나만 딱 이제 요렇게 입으시다가 이제 조금 점퍼 입을 그런 계절이 되면 그때 이너 티셔츠로 활용하셔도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요게 아이 색상, 바탕 아이에 이렇게 줄지가 블랙톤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 다음 블랙 색상은 전체적인 바탕이 블랙에 이렇게 줄지가 들어가는데, 블랙 색상이 궁금해요, 밴드로 들어가기는 좀 그래요 이런 언니들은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사진을 또 올려드려서 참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주 가을 느낌의 잔잔한 요 블루 색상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기장감도 그렇게 막 짧은 기장감도 아니고 긴 기장감도 아니고 가을 느낌에 딱 알맞은 그런 기장감이라 이렇게 앞선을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 전체적으로 빼서 그냥 편안하게 입으셔도 잘 입으시는, 소매단도 약간 7부보다는 조금 살짝 긴 8부 정도의 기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시다가 이제 날씨가 기온이 또 올라가면 점퍼 하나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입은 A라인 스커트 청, 요거 스티치 A라인 청 스커트예요. 저는 지금 진청을 입었고요. 요거 또 흑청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는 우리 55부터 66 언니들 입으시면 되고, 큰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는 77 언니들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요거 진청의 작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건 흑청이에요. 요렇게 보면 이제 가을 하면은 우리 언니들 이게 청의 데님의 계절이 온 것 같은데, 가을하면 역시 남방들 아니면 이런 데님 스타일의 요게 제일 잘 많이 입어지는 게 가을의 계절인 것 같아요. 요게 청 라인이 A 라인이에요. 허리선은 여기 앞에는 후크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안쪽 뒤에는 이렇게 고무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탄탄한 고무밴드가 있기 때문에 우리 배라든지 허리 부분이 굉장히 편안하고 아주 편안해서 저도 요거 오자마자 제가 너무 예뻐서 저도 하나 소장을 해서 지금 이제 오늘도 출근할 때 입고 <laughs> 어제도 입고 했는데 너무 편안해요. 진짜 너무 편안해서 언니들 정말 강추드리는, 요즘 데님 스커트 언니들 뭐 갖고 계시겠지만 이참에 좀 너무 오래 입어서 조금 색이 바랬다든지 요참에 좀 스커트 가을 느낌으로 데님 스커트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언니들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편안하고 우리 엄마들끼리 너무 좋아요. 주머니 쪽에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주머니가 들어가면서 스티치로 이렇게 박음질을 넣어줘서 이게 밋밋한 느낌이 안 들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져서 제가 뒷 기장을 쟀을 때 뒷 기장이 한 80 정도 되어요.
그래서 앞기장은 그보다 조금 언발이기 때문에 조금 기장감이 한 몇 센치 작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 전체적인 밑단 흐르는 느낌이 A라인을 해주면서 요게 입었을 때 뭔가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툭 잘라놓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밑단 하단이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뒤에는 이렇게 트임을 또 넣어주었어요. 그래서 걷고 뭐 다니기 너무 편안하면서도 여기 허리선은 조금 뭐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게 아니고 아주 편안하게 배를 잡아주면서 밑단에 A라인으로 이렇게 툭 밑선 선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정말 지금부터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은 요거는 뭐 초겨울에는 뭐 레깅스라든지 스타킹 신으시고 또 이렇게 부츠랑 앵글 부츠 같은 거에 코디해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게 흑청이고요. 제가 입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 저는 지금 벨트를 한번 이렇게 넣어서 입어봤는데 얘가 스판기가 있어서 너무 편하네요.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면서 밑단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A라인으로 잡아주면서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뒷기장은 조금 더 길면서 힙도 이렇게 중심선에 스티치를 잡아줬기 때문에 힙이 커 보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걸었을 때 정말 편안하면서도 옆으로 앞으로 또 뒤로 이렇게 됐을 때 이 전체적인 밑단 흐름의 라인이 너무 예뻐요. 기존에 목단을 딱 잘라놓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A라인이 되면서 여기 스판성이 있어서 너무 편안하거든요. 언니들. <laughs> 저 정말 어제부터 너무 잘 입고 다니는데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장감이 아무래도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여름보다는 기장감이 이제 뭐 조금 더 근데 요게 또 짧아버리면 우리 중년 언니들 입기가 좀 되게 그런데 딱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고 우리 키가 아담하신 언니들도 활용도 있게 잘 입어질 거고, 뭐 키 크신 언니들은 또 그 나름대로 어쨌든 간에 발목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요렇게 참고해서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렇게 저는 이 흑청하고 또 요렇게 단가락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잘 매치가 될 것 같고요. 뭐 흑청은 어디에 맞춰서 입으셔도, 그리고 치마가 이 진청도 마찬가지고 흑청도 마찬가지고 그냥 위에 상의는 이렇게 맞춰 입어도 굉장히 무난하니 예쁘고, 얘들은 뭐 기본 색상이라서 하나도 버릴 거 없는 그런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색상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한번 빼볼게요. 티도 이렇게 빼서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셔도 되고요. 저처럼 뭐 벨트를 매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살짝 배만 조금 이렇게 집어넣어서 앞부분만 집어넣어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거는 전체적으로 언니들 취향껏 이렇게 코디하셔서 입으시면 아주 두루두루 편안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또 가을하면 우리 남방이잖아요. 남방. 물론 뭐 체크 남방부터가 체크 남방이 또 가을에 대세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가벼우면서 아직까지는 정말 뭐 조금 두터운 남방을 입기에는 조금 계절감이 좀 <laughs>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사 소재 면처럼 얄쌍하면서 긴팔이에요. 긴팔. 근데 이런 것들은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물론 지금 이런 간절기 때도 너무 잘 입어지지만 또 이너로 또 레이어드 해서 입기도 너무너무 활용도 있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요거는 3계절은 제가 입을 수 있어서 요런 것들 하나쯤 갖고 계시면 언니들 잘 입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지금 땡땡 남방 블라우스고요. 가단이 지금 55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가 보시면은 조금 기장감이 길게 나왔어요. 앞판하고 뒤에가 언발 기장이고 뒤에 기장이 길어서 얘는 지금 요런 계절에는 왜 top이라든지 반팔 티셔츠 입고 그냥 오픈하셔서 그냥 가디건 느낌으로 그냥 툭 걸쳐서도 굉장히 멋스럽고, 아니면 다 잠가서 깔끔하게 앞쪽에 넣어가지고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게 뒷기장이 69 정도 나와요. 69. 그 다음에 앞기장이 한 65 정도 나와요. 제가 요거 그린 색상 요거 한번 입고 나와 볼 거고요. 요거 보시면 이렇게 아사면의 소재가 굉장히 하늘하늘해서 지금 계절에 딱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으면서 요 땡땡 무늬가 너무 예쁘게, 요게 카키 색상이고 요게 네이비 색상이에요. 저는 이제 가을하면 요렇게 가을에 맞는 카키빛이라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또 멋스러워 보이는 그런 카키 색상이고요. 그 다음 네이비는 무난하면서도 그냥 요 무난한 스타일, 그냥 딱 떨어지는 스타일 좋아하시는 언니들 네이비 추천해드리고요. 요렇게 해서 제가 입고 나와 볼게요. 그 다음에 요 바지 언니, 요 바지 요거 연 그레이 색상, 요렇게 지금 뭐 가을하면 아직까지는 뭐 정말 이제 초가을이기 때문에 요럴 때 뭐 물론 진 브라운 색상, 뭐 카멜 색상, 짙은 색상들 또 가을하면 또 그런 색상들이 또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아직은 조금 그럴 때 딱 요 연 그레이 톤으로 요렇게 데님처럼 면 소재지만 데님 느낌이 나는 요런 조금 특색 있는 색감으로 한번 코디하셔서 입으셔도 너무 짙은 바지 나는 많이 있다. 또 짙은 바지보다 그래도 조금 밝은 톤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지금 제가 사이즈도 그렇고 많이 수량이 없어서 요거는 조금 행사가로 좀 약간 저렴하게 언니들 올려놓을 테니까 예쁘다 하신 언니들 빨리 들어오셔서 득템하세요. 물량이 많이 없어요. 요거는 조금 행사 세일로 드릴게요, 언니들. 요거 사방이 고무밴드로 되어 있고요. 너무 편안하고 그냥 기본 스타일이에요. 근데 색감이 보시면 너무 예뻐요. 요게 일자 통 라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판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얘가 입으시면 두께감도 정말 가을 두께감이에요. 요거 얇지 않아요, 언니들. 지금부터 해서 뭐 가을에 충분히 잘 입어지는 그런 기본 스타일의 일자형 바지지만 색감에서 주는 아주 독특하면서도 요게 꼭 가을이라 해서 뭐 우리가 짙은 블랙이나 브라운만 입는 건 아니니까 요거 연그레빛의 톤의 요것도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언니 행사 가격으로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66 언니들, 77 언니들 들어오셔서 구매하시면 제가 또 좋은 가격에 행사로 드리겠습니다. 요거랑 해서 제가 요거 남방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요렇게 카키 색상을 이 바지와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요렇게 앞에 넣어서 입으셔도 되고요. 일단은 지금 계절에 너무 딱 필요할 것 같아요. 정말 요건 소매 기장이 긴 기장이지만 요렇게 걷어서 그냥 시크하게 입으셔도 너무 멋스럽고요. 저는 지금 단추를 이렇게 가볍게 풀어서 앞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뒤 기장이 힙을 거의 덮는 기장이라서 이제 가을에는 조금 기장 긴 거 찾으시는 언니들 정말 이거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색감 보시면은 정말 가을에 예쁜 카키 색상이라서 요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제가 카키 색상도 좋아하지만 요런 색상들이 굉장히 시크한 듯 굉장히 멋스러움이 있는 색상이라서 얘는 소재를 보시면 언니 너무 가벼운 요렇게 아사 면 소재라서 두껍지가 않아서 얘는 지금 정말 요런 거 활용도 있게 딱 필요한 그런 남방 스타일의 블라우스가 아닐까 싶어요. 저처럼 뭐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안 그러시면 그냥 이렇게 빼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안에 탑 입고 다 오픈해가지고 그냥 가디건처럼 푹 그냥 요렇게 걸치셔도 너무 활용도 있게 잘 입어지면서 여행 가실 때 언니 얘는 구김이 없어요. 그냥 똘똘똘 말아가지고 가방에 넣어놓고 그냥 탑 하나 입고 아니면 반팔티 입고 그냥 툭 걸칠 때, 아침 저녁 지금 기온차가 좀 이렇게 심할 때 요럴 때 그냥 툭 걸치면 또 따뜻한 보온성도 되면서 또 멋스럽기도 하고, 조금 긴 기장에 이런 남방 블라우스 스타일 찾는 언니들 요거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딱 바지도 언니 이렇게 일자통의 핏이라서 요 색감이 너무 또 가을에 또 가을이라 해서 너무 브라운 톤과 블랙 톤을 물론 그런 톤도 또 가을에 또 어울리게 예쁘게 색감이 되지만 요렇게 조금 밝은 톤에 요런 연그래빛에 요런 바지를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정말 요거 가볍고 저도 너무 이거 진짜 안 입은 듯 그러면서도 지금 계절에 딱 필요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가볍고 좋아요. 이거 네이비 색상도 저는 그냥 색감이 네이비는 무난한 듯 하면서도 약간 좀 멋스러움이 있다면 카키는 조금 생동감이 있으면서도 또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언니들이 좋아하시는 색감으로 이렇게 하시면 뭐 두루두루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요거 <laughs> 아톰 티셔츠예요. 아톰 티셔츠. 아, 아톰. 오랜만에 아톰 얼굴을 보는 것 같은데 요 나염이 굉장히 영한 느낌을 주면서도 또 애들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우리 중년이 입을 수 있는 영한 느낌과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깜찍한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요것도 정말 우리 언니들 요런 거 물론 나염 요런 무늬가 들어가는 것들도 한 번씩 입으면 기분 전환으로 놀러 가실 때 아니 평상시에도 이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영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가단이 58 정도 나와서 58 정도 나와서 굉장히 여유로우면서도 굉장히 편안한 스타일이고요. 일단 기장이 53 정도 되어요. 그래서 얘는 짧은 조금 뭐 긴 기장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요럴 때 치마 입을 때 요 기장이 정말 딱 알맞을 것 같거든요. 제가 요거 흑청하고 요거 아톰 오트밀 색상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요게 오트밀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블랙 색상이에요. 저는 블랙은 청바지 같은 것도 잘 입는 언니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기본 블랙 색상에 이렇게 레드 핏이 들은 아톰의 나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뒤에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트임을 살짝 넣어주어서 밋밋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뒤에 포인트를 또 넣어주었습니다. 요거 제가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트밀 색상과 흑 스커트와 청 스커트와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소매 기장도 약간 한 8부 정도의 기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시다가 이 아이도 이제 조금 이제 점퍼 입는 그런 날씨가 되면은 안에 이너 티셔츠로 활용하셔도 요 나염이 귀여우면서도 영한 느낌을 주면서도 굉장히 예쁘게 그냥 기본 스타일이지만 또 요거 아이는 요런 라인으로 살짝 여유가 있는 그런 편안한 스타일로 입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55 사이즈 언니들도 요거는 뭐 가슴 단면은 있지만 요렇게 편한 스타일로 요렇게 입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렇게 치마 입을 때 조금 짧은 기장, 그렇다고 해서 얘가 완전 숏 기장도 아니에요. 뭐 53, 4 정도 나오기 때문에 기장감이 그래도 그렇게 짧은 기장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스커트에 매치해서 입을 때 너무 잘 활용도 있게 잘 입어지는 그런 티셔츠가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블랙의 또 스커트를 제가 입어봤습니다. 같이 매치해서 너무 편안하고요. 진짜 요 스커트 아주 잘 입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블랙 색상도 탁하지 않은 이유가 이렇게 레드에 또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기 때문에 탁하지 않고, 저는 오트밀 색상도 물론 좀 화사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예쁘지만 저는 요 개인적으로 블랙 색상 요거 정말 저도 요거 하나 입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고 마음에 드는 블랙 색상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 요거는 레드가 들어가서 그런지 탁한 느낌이 없으면서 이제 가을에 이런 거 하나 좀 블랙 색상 갖고 있어도 괜찮겠다 싶거든요. 요렇게 요거 보시면 요게 진청입니다. 여기야 요렇게 해서 블랙톤에 매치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매치가 되고요. 요렇게 이 스커트 너무 편안하면서 캐주얼하게 입기, 또 데일리 룩으로도 휘뚜루마뚜루 너무 잘 입으실 것 같고 요거 활용도 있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요렇게 그다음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트임을 넣어줘서 또 되게 예쁘게 이렇게 스커트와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봤습니다. 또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해가지고 또 점퍼 입을 때 그 안에 뭐 이너 티셔츠라든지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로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예쁜 옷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